혼자 있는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오늘은 혼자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줄 아는 MBTI 유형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사람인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첫 번째는 INTJ, 전략가형입니다. 혼자 있을 때 오히려 더 집중력이 높아지고 생산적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이들은 혼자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전략을 수립하는 걸 즐깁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에너지를 소모하는 반면 혼자 있는 시간은 그들에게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감정적으로 의존하지 않으며 독서나 자기계발 같은 활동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아이엔티제이는 혼자 있어도 외로움보다 오히려 만족감을 더 크게 느낍니다. 두 번째는 INTP, 논리학자형입니다. 혼자 있을 때 더 깊은 사고와 창의력을 발휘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것을 즐깁니다. 이들은 복잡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며 그 과정에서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오히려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반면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만의 세계에 몰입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입니다. 아이엔티피는 감정적인 교류보다는 논리적 사고에 집중하는 편이라 혼자서도 전혀 외롭지 않고 오히려 다양한 아이디어와 이론을 탐구하는 시간이 더 소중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아이엔티피는 혼자 있는 시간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최대한 활용하며 스스로 만족감을 얻습니다. 세 번째는 ISTP, 장인형입니다. 혼자 있을 때 오히려 더 편안하고 만족감을 느끼는 유형입니다. 이들은 실용적인 문제 해결을 좋아하고 혼자서 무언가를 고치거나 만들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깁니다. 직접적인 경험과 실습을 통해 배움을 얻는 아이에스티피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보다는 자신만의 공간에서 손으로 무언가를 다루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큰 성취감을 느낍니다. 감정적으로 깊이 얽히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감정보다는 실용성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 혼자일 때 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아이에스티피는 혼자서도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하며 스스로 충만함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끼기보다는 독립적인 자유를 만끽합니다. 네 번째는 ISTJ, 현실주의자형입니다.
혼자 있을 때 오히려 더 편안하고 만족감을 느끼는 유형입니다. 이들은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생활을 중요하게 여기며 혼자서도 자신의 목표를 차근차근 이루는 데 익숙합니다. 책임감이 강한 성격 덕분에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도 자신이 맡은 일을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으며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그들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감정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이성적이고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중시하기 때문에 혼자 있는 것이 오히려 더 편안할 때가 많습니다. 외로움보다는 자기관리와 효율성에 집중하며 혼자서도 스스로 만족감을 느끼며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다섯 번째는 INFJ, 옹호자형입니다. 혼자 있을 때 내면의 성찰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는 유형입니다. 이들은 깊은 감정과 타인에 대한 공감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 있을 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타인을 어떻게 도울지 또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 고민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상황을 피하고 대신 자기 성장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창의적인 활동이나 자기 개발에 몰두하며 이 과정에서 외로움보다는 평온함과 만족감을 느낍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이들에게 정신적, 감정적 재충전의 시간으로 내면의 힘을 키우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은 MBTI 유형들 중에서 혼자서도 잘 지내는 유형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혼자만의 시간이 소중하신가요? 여러분의 MBTI 유형은 무엇인지, 그리고 혼자 있을 때의 경험을 댓글로 알려주세요.